안녕하세요. Just Drink의 썹이입니다. 오늘은 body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body가 뭘까요? body가 뭐 와인 애호가들 와인 모임 가서 와인 먹는 방 누가 이 와인은 full body 하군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내가 이 body라는 걸 모르면 아무것도 아닌 이 body라는 용어 때문에 막 알아듣는 척 했던 그런 당황하는 경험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게 한국말로 했을 때는 되게 아무것도 아닌데 이게 body라 그러니까 뭐가 있어 보이게 이렇게 단어가 들리는 제 생각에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body가 뭐냐? 바디는 입안에서의 무게감, 즉 입 안에서 느껴지는 질감이라는 거죠. 이 무게감이라는 개념이 조금 이해가 안 되면은 한 가지 더 예를 들어 드릴게요. 여기 물이 있고 여기 우유가 있습니다. 이 물이랑 우유를 서로 번갈아 마셨다고 쳐봐요. 어떤 게 입안에서 더 무게감이 느껴지나요? 당연히 우유가 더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유가 더 body감이 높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좀 더 세분화해서 우유 중에서도 무지방 우유가 있고 일반 우유, 그리고 우유로 만든 크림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 무지방 우유는 입안에서 더 가볍죠, 마셔보면. 그래서 light body라고 할 수가 있고, 우유는 medium body, 크림은 더 입안에서 더 무게감이 느껴지죠. 그래서 full body 하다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주의해야 될 점은 그렇다고 full body라 그래서 훨씬 좋은 와인이고 light body 와인이라 그래서 뭐 맛이 없는 저가의 와인이 결코 아닙니다. 바디는 입안에서의 그런 질감이기 때문에 맛과 향이랑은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맛과 향이랑은 다른 감각이기 때문에 가격 차이나 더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기준은 아니라는 거죠. 레드 와인 중에 가장 light body인 부르고뉴의 피노누아는 와인들 중에서도 가장 비싼 와인이죠. 아까 우유에서는 지방이 입안에 body를 주는 그런 요소였는데 와인에서는 어떤 걸까요? 바로 알코올입니다. 알코올. 왜냐하면 입 안에서의 그런 점성을 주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와인잔을 흔들어 보면은 이거는 이렇게 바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와인을 따른 후 이렇게 흔들어 봐요. 그리고 잠시 기다리면 이렇게 와인에서 아래로 와인의 tear라고 하는 와인의 눈물들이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이게 알코올 도수가 높고 body가 full body일 경우에 천천히 점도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와인의 body 정도를 알 수가 있죠. 알코올 외에도 산도, 당도, 탄닌도 추가적으로 body에 영향을 미칩니다. body가 중요한 이유는 와인의 body는 음식과 상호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이트 와인은 생선이랑 먹는다는 이유가 생선은 고기에 비해서 입안에서의 그런 질감이 좀 더 작잖아요. 반대로 스테이크는 입안에서 질감, 무게감이 훨씬 크기 때문에 그와 어울리는 와인을 같이 매칭을 할 때 와인이랑 음식이 되게 잘 어울리게 됩니다. 따라서 body는 음식이랑 매칭할 때 고려해야 될 가장 큰 요소인 거죠. 결론적으로 body는 입안에서의 무게감, 입안에서의 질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full body 와인은 마동석처럼 이렇게 막 강하고 임팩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와인이고, light body는 이병헌의 몸처럼 뭔가 막 크진 않지만 작지만 그 안에서의 막 장근육들, 섬세한 와인의 캐릭터를 느낄 수 있는 점이 다릅니다. 이상으로 오늘 와인의 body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또 봐요. <laughs>